사실 이 제품 너무 맛있잖아요. 모르는 분들 없을 것 같긴 한데 국민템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. 브랜드가 정말 익숙치 않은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싹 다 추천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CDU 청담유 성형외과 피부과의 양동준 원장입니다. 어디 가서 제 성형외과 피부과 원장이라고 하면 로션, 스킨도 정말 엄청 좋은 거 쓰거나 아니면 이 피부과 시술을 꾸준히 받는 덕분에 이게 피부가 좋은 게 아니냐고 하시는데요. 저 진짜 억울합니다. 성형외과 피부과 원장인 만큼 피부 관리에 당연히 신경을 쓰기는 하는데요. 이 몇 달 전에 올렸던 그 영상처럼 저도 이제 막 다이소나 올리브영 같은 곳에 가끔 이제 들려가지고 요즘 인기 있거나 또 저희 병원 간호사분들이 이렇게 가끔 추천해주는 제품은 저도 이제 종종 사서 이렇게 바르고 있거든요. 최근에는 이 피부과 미용 의료기기에도 주로 활용되는 이 마이크로 니들 기술을 활용해서 집에서 간편하게 아주 피부 관리할 수 있는 기초 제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어서 이렇게 사보기도 했고요. 또 써보고 또 정말 좋은 제품은 주변 분들에게 추천도 많이 해드린 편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제가 추천해 드리는 제품은 더 신뢰가 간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특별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바로 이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이 꿀템들을 싹 다 추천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물론 이 내돈내산, 제 사전에 이게 광고란 없습니다. 여러분 제가 이제 직접 사용해보고 효과를 봤던 제품들이니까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피부가 아주 좋아지고 깔끔해지는 이 방법은, 자, 먼저 제가 제품을 추천해 드리기에 앞서서 건강하고 이 아름다운 피부를 위한 피부관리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것만 알면 여러분이 어떤 제품을 사야 하는지 대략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이제 계절에 상관없이 선크림 바르는 것은 이거 정말 너무나 중요한 일인데요. 겨울은 물론 실내에 있어도 이렇게 선크림을 발라야지 노화를 방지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이제는 정말 누구나 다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화장한 채 이게 잠들지 않는 거죠. 화장 지우지 않고 자면 이 모공까지 막히고 또 입술 건조증 등을 유발하는 등 정말 아주 많은 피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는 겨울에 이제 보습제 충분히 발라주는 건데요. 추운 날씨나 이 낮은 습도, 이 바람은 피부에 아주 큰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글리세린 같은 보습제가 이 함유된 제품을 얼굴에 잘 바르는 것이 정말 좋아요. 자, 마지막으로는 피부 손상을 막기 위해서 레티놀과 비타민C 크림을 발라주는 것입니다. 아침에는 피부 손상을 막기 위해서 비타민C 크림과 선크림을 발라주고요. 밤에는 피부의 이제 회복을 위해서 이 레티놀 크림을 바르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. 비타민C 크림은 특히 항산화제이니까 이 노화 과정을 지연시키는 데 효과적이죠. 성형외과 전문의가 추천하는 올리브영 피부 꿀템은 과연 뭘까요? 자, 우선 피부관리의 기본은 깨끗한 세안이잖아요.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이 마녀 공장의 퓨어 클렌징 오일입니다.
3년 연속 올리브영 어워즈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이제는 정말 국민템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. 누적 판매량이 무려 1000만 병을 돌파할 정도의 인기템이기도 하고요. 저도 진짜 꽤 오랫동안 이 제품 써온 것 같아요. pH 약산성 클렌징 제품이라서 피부 자극 없이 깨끗하게 세안할 수 있고요. 또 노폐물, 블랙헤드까지 아주 꼼꼼하게 녹여주는 제품이라서 화장한 피부 클렌징 할 때 정말 추천드립니다. 제가 웬만하면 제품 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쓰다가 물건이 떨어졌는데 이거 정말 못 구하겠더라고요. 그래도 제가 꼭 좋은 제품이어서 추천하고 싶습니다. 자, 그 두 번째 제품이 뭐냐면 올리브영의 이 국민 토너라고 불리는 1024 라운드랩 독도 토너입니다. 많이 들어보셨죠? 피부 이 pH 밸런스를 잘 맞춰주고 또 수분을 공급해주는 토너의 역할을 아주 충실히 하는 제품이죠. 10월 25일 독도의 날을 기념해서 이 라운드랩에서 출시한 이후 이 올리브영에서 2년 연속 토너 부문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. 피부에 자극이 적은 이 해칭 EX07 이 프로테아제 성분이 피부 표면에 쌓인 이 피지하고 이 묵은 각질까지 아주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. 이 밖에도 피부 진정에 효과적인 이 판테놀 또 알란토인 성분이 보습막이 되어주어서 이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극받은 피부를 아주 편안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부드럽고 매끈한 피부결을 케어해주기 때문에 세안 후에 즉시 사용하면 더 효과적입니다. 이 피부관리에 정말 이 선크림, 이 자외선 차단이 빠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조선미녀 맑은 쌀 선크림입니다. 조선미녀라는 브랜드가 정말 익숙치 않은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해외에서 만난 어떤 유명한 피부과 선생님이 최근에 이 아마존에서 한국 브랜드 제품을 쓰고 있는데 너무 좋다며 오히려 저한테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2022년 아마존 블랙 프라이데이 선 케어 부문 1위 할 정도로 해외에서 정말 잘 나오고 있는데요. 보통 선크림 저희가 구매할 때는 자외선 차단 지수 많이 보잖아요. 이 SPF는 자외선 B로부터 이 피부를 보호하는 시간을, 또 PA는 자외선 A를 차단하는 것을 뜻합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SPF 50이면 50분 동안 차단을 해주는 거고요. 그리고 PA3는 8배 이상 차단을 의미하죠. 그래서 이 제품은 SPF 50 플러스 PA 4 플러스이니까 얼마나 자외선을 잘 차단해 주는지 감이 오시나요? 쌀겨수의 수분과 쌀 발효 추출물의 영향이 피부를 아주 편안하고 촉촉하게 할 뿐만 아니라 쌀 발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흡수력도 아주 좋고요. 무엇보다 이렇게 끈적끈적이지 않아서 화장 전에 바르시기에도 안성맞춤이라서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마지막 추천해 드리는 제품은 바로 올리브영 전체 판매 랭킹 1위에 빛나는 이 이니스프리 레티놀 시카 앰플입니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1위다 보니까 저 구하려고 아무리 돌아다녀도 못 구했어요. 여러분도 아마 구하기는 힘드실 거예요. 제가 이제 마치 올리브영 홍보대사 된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만 저 이거 광고 아니고요. 제 돈 재산입니다.
일명 이제 트러블 끝장 케어라고 할 정도로 이 트러블부터 모공, 잡티 흔적까지 이렇게 한 번에 잡아주는 제품인데요. 레티놀은 이 비타민 A의 한 종류로서 피부세포하고 만나면 레티노산이 만들어지는데요. 이게 콜라겐도 합성하고 또 탄력 섬유도 재생하는 한편 세포 분화를 조절해서 여드름 같은 피부 질환을 치료하는 데도 탁월합니다. 그래서 피부과에서도 이 레티놀 크림을 피부에 직접 주입하는 시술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. 이 제품은 순수 95% 레티놀이 함유되어 있어서 집에서 아주 피부관리하는데 정말 좋은데요. 저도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써보니까 확실히 잡티도 잡아주고 저도 피지가 꽤 있거든요. 이걸 바르다 보니까 피부로 인해 번들거리는 것도 많이 줄어들더라고요. 성인 여드름 특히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 드립니다. 뭐 다른 꿀템은 진짜 써보고 좋았던 꿀템이 두 가지 더 있어서 두 가지를 더 빠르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세타필 바디로션인데요. 사실 이 제품 너무 맛있잖아요. 모르는 분들 없을 것 같긴 한데 날씨가 건조해질수록 얼굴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도 로션을 충분히 바르지 않으면 건조해져서 막 가려움 등 트러블이 생기기 쉽거든요. 저는 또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피부가 좀 예민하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이 저한테는 딱 맞더라고요. 동물성 원료도 안 들어가 있고 또 향도 없고 어린아이가 사용하기도 좋아서 온 가족이 함께 쓰고자 하신다면 이 강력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헤어 에센스예요. 저는 이 어노브 실크 오일 에센스 추천해 드리거든요. 일단 이렇게 막 끈적끈적한 게 없어서 외출 전에 발랐을 때도 부담 없고요. 또 극손상모를 위한 고영양 단백질 오일 케어 제품이라서 특히 이제 머리 펌 하시거나 또 염색하고 나면 많이 상하잖아요. 그랬을 때 샤워 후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더욱 좋습니다. 이 제품들은 제가 모두 써보고 효과를 봤던 것들인데요. 물론 이 개인차가 다 있을 수 있으니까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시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. 피부관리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거는 꾸준함입니다. 아무리 좋은 제품을 사용해도 한두 번 쓰고 또 그만둬버리면 효과 정말 볼 수 없어요. 매일 꾸준하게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제품들 어떠셨나요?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CDU 청담유 성형외과 피부과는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